성도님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지난 한 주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묵상하는 고난 주간을 보냈는데요. 모두 은혜의 시간 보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구약 통독도 어느새 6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그 은혜에 동참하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열왕기 상하 말씀을 계속해서 통독했는데요. 이스라엘의 왕들에 대한 역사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역대 상하 말씀을 같이 볼 텐데요. 열왕기 상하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이야기가 교차적으로 계속해서 등장했다면 오늘 우리가 같이 볼 역대 상하는요, 남유다에 대한 이야기가 집중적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열왕기 상하에서는 인간의 실패와 죄에 대한 반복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면 우리가 오늘 함께 볼 역대 상하에서는 미래지향적이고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신실하게 이루어져 가는가, 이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남유다가 어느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죠? 맞습니다. 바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역대기가 기록된 시기는요, 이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당하고 난 뒤에 130년 정도의 시간이 지난 후 기록되었습니다. 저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포로 기간을 지내고 난 후 남유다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어쩌다가 남유다가 이렇게 포로가 되었는가, 유다는 언제부터 시작된 나라이고 그 뿌리는 무엇인가, 유다의 진짜 왕은 누구인가, 이러한 질문들을 배선으로 깔고 진행되는 이야기가 바로 역대 상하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기본 배경을 가지고 역대 상하 개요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강의한 서론을 보시면 제목의 의미가 바로 이것을 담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역대기서는 날들의 사건들, 생략된 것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윗과 유대 왕국을 중심으로 사무엘서와 열왕기서의 내용을 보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자는 미상이지만 역대기서가 포로 귀환 이후에 돌아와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아마도 에스라가 쓰지 않았나라는 주장도 있지만 사실은 불분명합니다. 하지만 누가 썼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책을 기록한 목적과 그 주제에 있겠죠. 역대기서에는 두 가지 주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이 다윗 언약은 곧 다윗의 왕국과 솔로몬 성전의 기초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제는 성전 예배를 통한 하나님의 평가가 나타나 있다는 것인데요. 다윗이 자신의 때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를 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셨죠.
하나님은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짓게 하셨는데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에서의 바른 예배, 바른 관계에 대한 초점을 이루고 있습니다. 즉 역대기서에서는요, 왕들에 대한 평가가 그들이 성전 중심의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 또 바른 예배를 어떻게 드렸는지에 대한 평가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역대기의 네 가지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다윗 중심의 유대 왕국을 그 역사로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길로 행하기만 하면 하나님 나라, 다윗 왕조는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남유다가 멸망하고 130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다윗 왕조 때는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맺어갔는지 기억하고 지키고 싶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열왕기서에서는 다윗과 솔로몬, 사람들의 인간적인 죄와 그 실패가 반복적으로 기록되어져 있다면 역대기서에서는 다윗과 솔로몬의 결정적인 그 죄를 언급하지 않고 있다는 것인데요. 밧세바 간음 사건, 압살롬의 반역, 시므이의 저주, 또 많은 이방 민족의 아내와 결혼하여 우상 숭배의 죄를 범했던 솔로몬, 이러한 결정적인 죄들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세 번째 특징과 연결되어질 수 있는데요. 바로 이 역대기서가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고 일으키고 하나된 공동체로 세우는 것이 중요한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역대기서에서는 긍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방향이기 때문에 이들의 결정적인 죄를 굳이 기록할 필요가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네 번째 특징은요, 이러한 다윗을 통해 계속해서 이어지는 축복과 약속이 언약을 통해 독자들로 하여금 그 약속의 성취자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기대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핵심 구절은 두 구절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역대상 14장 17절입니다. 다윗의 이름이 모든 나라에 알려졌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나라들이 다윗을 두려워하도록 만드셨습니다. 역대기서에서는요, 다윗 언약을 통해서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과 기대를 계속해서 갖게 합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고 언약을 주신 것은 다윗이 대단하거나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다윗도 죄를 짓는 범죄자이지만 이런 다윗을 통해서 성취해 가실 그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핵심 구절은요, 역대하 7장 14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자기들이 한 일을 뉘우치고 나에게 기도하고 내 말을 따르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내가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를 듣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며 그들의 땅을 고쳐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말씀이죠. 배반한 이스라엘을 향해서 너희가 다시 돌아오면 내가 용서하고 회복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사랑의 그 약속입니다.
성도님들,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지금 이 순간도 유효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통회하고 자복하고 하나님께 돌아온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고 그 은혜로 덮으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동일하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역대기서의 개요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역대상 1장부터 10장까지는 다윗과 솔로몬의 계보의 내용이 나옵니다. 아담 창조부터 시작해서 고레스 칙령까지의 가장 긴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길게 기록했을까요? 앞에서 계속 살펴보았던 남유다의 시작과 그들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 그리고 다윗 언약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확인하면서 통독하시면 좋겠습니다. 족보가 나온다고 해서 지루해하지 마시고 이런 관점으로 통독하시면 조금 다른 관점으로 성경을 읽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윗의 계보는 1장에서 9장으로 긴 내용이며 사울의 계보는 짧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역대기는 다윗 왕조의 그 초점이 맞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10장에서 29장까지는 다윗의 통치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행했던 예배 개혁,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기 원했던 마음과 또 성전의 부지를 매입하고 건축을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한 내용인데요. 여기서 잠깐 강의안을 살펴보면요. 역대기에서 나온 그 내용과 사무엘서에서 기록한 이 내용이 같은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다르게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비교한 표가 바로 강의안에 적혀져 있습니다. 역대상 21장에 보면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요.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그 동기에 대해서 역대상과 사무엘하는 서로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역대상에서는 사탄이 그 마음에 집어넣었다, 그 생각을 집어넣었다라고 표현하는 반면 사무엘하에서는 하나님께서 충동을 불어넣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사건은 서로 다른 사건이 아니라 동일한 사건인데요. 단지 다른 관점에서 표현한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이것을 종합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사단이 다윗의 마음에 인구조사에 대한 욕심을 심어주는 것을 허락하시고 허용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내면에 이미 자신의 군사력이나 강성한 나라에 대해서 자랑하고 과시하고 싶은 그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마음을 바탕으로 인구조사에 대한 그 충동을 사단이 주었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구조사에 대한 그 징계를 주시죠. 바로 역대기서는 이러한 내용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자랑하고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큰 범죄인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표를 보시면 인구조사를 통한 통계의 수치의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숫자를 세는 기준의 차이 때문에 이 수치가 다르게 보인다는 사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특히 인구조사에 따른 하나님의 징계 중에 이 기근의 연수가 다르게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역대상에서는 3년이라고 표현되어져 있고 사무엘 하에서는 7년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사건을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같은 사건인데 사무엘 하에서 7년으로 표현된 것은 그 헬라어에 표현된 실제적인 기간이 3년이지만 사무엘 하에서는 상징적으로 7년이라고 표현했다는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사서가 비록 역사에 대한 기록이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성경은 하나님 중심적으로 기록된 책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정확한 사진이 아니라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은데, 사진은 사실 그대로를 보여주지만 그림은 사실을 바탕으로 작가의 목적과 의도가 조금 다르게 표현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징적인 요소에 대한 부분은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다시 역대 하의 개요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역대하는 남유다의 역사를 다시금 자세하게 읽어보는 것인데요. 열왕기상에서는 없었던 정보가 아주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특히 남유다 왕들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은 다윗 왕조만이 그 역사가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고 하나님의 약속이 다윗 왕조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1장에서 7장은 솔로몬의 통치 내용인데요. 솔로몬이 다윗에 이어서 성전을 건축하고 언약궤를 옮긴 후에 봉헌 기도를 올린 내용입니다. 8장에서 9장은 솔로몬이 그의 영토를 확장해가고 이스라엘의 최대 전성기를 누렸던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0장에서 36장까지는 남유다에서부터 바벨론 포로 시대까지의 내용이 크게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열왕기서에서 읽었던 내용들이 반복해서 나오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으며 그 양도 훨씬 많습니다. 남유다의 초기 왕들, 그리고 북과의 동맹, 아합과 같이 교류했던 내용들, 또한 아깝게 실패했던 왕들, 실패한 왕도 있었고 성공했던 왕도 있었던 것을 기억하시죠? 그리고 마지막 때 히스기야처럼 혼신의 개혁을 했던 그 왕들의 이야기, 그러나 마지막에 바벨론의 포로와 다시 회복되는 사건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교재에 보시면 포로 귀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교훈도 적혀져 있는데요. 쭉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역대상과 역대하의 기록을 살펴보았는데요. 역대기에 나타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내용이 조금 많기는 하지만 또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문을 통해 거룩한 계보를 이어가기 원하시는 하나님, 시대와 공동체를 이끌어갈 지도자를 세우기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도 징계하시고 훈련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를 기뻐하시며 복주시는 하나님, 회개와 희생의 터 위에 예배자를 세우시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와 간구한 것 그 이상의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교만하여 악행하는 자도 겸손히 기도하면 용서하시는 하나님. 회복 불능이 되기 전까지는 끊임없이 돌아오라고 부르시는 하나님. 네, 이렇게 역대기의 개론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한 주간 구약 통독 천천히 하시면서 역대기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발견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 실수하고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매일매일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풍성하게 누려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